아이나, 아준이 때리면 안 돼. 아준이 토닥토닥. 어, 아준이 좋아요. 아준아, 다시 켜줄 수 있어? 응, 다시 켜줘. 불 켜줘. 응, 불이 꺼졌잖아. 불 켜줄 수 있어? 옳지. 아인이 다리 내려. 다리 내려. 위험해. 어. 내려올 거야? 내려올 때 어떻게 내려와야 돼? 뒤로. 뒤로. 무슨 그렇게 그네를 타니? 오메? 진짜. 신하준, 뒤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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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레? 얼레? 아프지, 너. 등 좀 아플 텐데. 아이고, 잘하네.